상상 초월 후끈함, 상상 초월 저전압, 상상 초월 편안함. 대한민국 난방의 새 역사, 2024년형 신개념의 따숩다 DC 온열 매트.
DC 온열 매트가 뭐가 좋은데요?
220V의 전기를 직접 사용하는 매트? 아닙니다. 변환장치를 추가, 24V 저전압 DC 전기로 변환, 전자파 걱정을 줄인 DC 온열 매트. 열 효율이 높은 카본 열선이 무려 7가닥. 빠르게 데워주고 후끈함을 오래오래. 밤새 뜨끈뜨끈 후끈후끈하게 틀어놓아도 전기요금 걱정 NO! 24V 저전압, 획기적 저전압 난방. 전기를 적게 먹으니까 전기료 부담은 줄이고 직류 DC 매트로 전자파 걱정도 다운. KC 안전인증, 신개념의 안전 난방. 얇고 배기는 매트 NO! 열선 위에 실리콘 코팅 말랑말랑 배김 걱정 NO! 폭신폭신한 압축솜도 한 겹에 한 겹 더. 배기지 않게 열선 아래 또 한 겹, 무려 세 겹. 두툼하니까 맨바닥에 깔아도 푹신푹신. 구름 위에 누운 듯 편안한 잠자리.
DC 온열 매트는 한 번 자면 아침이 그냥이에요. 매일매일 꿀잠 자요.
난방비 무서워 추위에 보일러도 못 켜는 분들, 딱딱한 바닥 때문에 밤새 뒤척거리는 분들, 뜨끈한 찜질을 좋아하는 주부, 민감한 아이들까지 온몸이 노곤노곤 잠이 스르르. 밤새 기분 좋은 꿀잠, 아침이 달라집니다. 따숩다 DC 온열 매트 첫 출시기념 선착순 5,000분 한정 파격 특가. 혼자 사는 분들 위한 싱글 사이즈가 기존 11만 8천원에서 대폭 할인 89,800원. 잠깐 딱 10,000원만 추가하시면 더블 사이즈 매트로 바꿔드립니다. 전자파 걱정을 줄인 DC 매트인데도, 24V 저전압 매트인데도, 초대형 더블 사이즈 매트인데도 상상 못할 파격 할인 99,800원. 한 달 33,266원. 올겨울 놓쳐서는 안 될 특별한 혜택, 지금 전해주세요.
이렇게 좋은 매트가 이 가격에? 그것도 이번 겨울은 5,000개가 한정이라서 잽싸게 주문했어요.
대한민국 난방의 새 역사, 따숩다 DC 온열 매트. 첫째, 배김없이 편안한 고효율 꿀잠 난방. 카본 열선에 실리콘 코팅 말랑말랑 배김 걱정 NO! 폭신폭신한 압축솜도 무려 3겹.
두툼하니까 맨바닥에 깔아도 푹신푹신, 구름 위에 누운 듯 편안한 잠자리.
기분 좋게 따뜻해서 밤새 푹 잘 수 있어요.
둘, 전자파 걱정 다운. 획기적 DC 난방. 전기를 적게 먹으니까 전기료 부담은 줄이고 획기적인 직류 DC 매트로 전자파 걱정도 다운. KC 안전인증, 신개념의 안전 난방. 매트 위에 착! 일체형 조절기. 크기를 확 줄여 깔끔하게 1단부터 10단까지 세밀한 온도 조절. 사용하지 않을 땐 접어서 보관도 간편하게. 추울 땐 바로 꺼내 뜨끈뜨끈 후끈후끈. 우리 모두가 바라던 꿈의 매트, 따숩다 DC 온열 매트 첫 출시 기념 선착순 5,000분 한정 파격 특가. 혼자 사는 분들 위한 싱글 사이즈가 기존 11만 8천원에서 대폭 할인 89,800원. 잠깐 딱 10,000원만 추가하시면 더블 사이즈 매트로 바꿔드립니다. 조기 소진될 수 있으니 서둘러 주문하세요.